안녕하세요. 모프입니다. 저는 모프의 안무가 박대리.
이아름.
장지표입니다.
네, 여러분. 저번 편에서는 저희가 엘리스 잭팟 안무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 안무, 아, 뿌이! 죄송해요. 위에 보시면 저희가 링크 걸어놨어요. 보고 오세요.
저희가 이번에 보여드릴 안무는 엘리스 인트로 안무인데요. 저희가 이 안무를 어떻게 작업을 하게 되었는지, 어떤 부분에서 영감을 받아서 퍼포먼스를 만들었는지, 시안 작업을 하면서 어떤 거를 더 신경 쓰고 디테일을 더 생각하면서 만들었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다들 궁금하시죠? 다 필요 없고 일단 보러 갈까?
하는데 그건 솔직히 싫진 않아요. 그런 걸로 현타 와, 진짜 너무 못생겼네. 아, 너무 못생겼네. 머리를 감았어. 오늘 머리를 안 감았더니.
이때 저희가 스케줄이 진짜 많았죠.
네, 제가 잠을 택해버렸어요. <laughs> 어, 왜였지? 머리가 자꾸 여기가 이렇게 턱 내려오는 게.
머리 안 감았다고?
네, 너무, 너무 졸려서 못 감았어요.
어제 감기로 했잖아.
그런데 너무 졸려서 못 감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찝어 당겨서 숨을 살려줘요. 이렇게.
그래서 머리 안 감았다고?
못 감은 거라니까요.
근데 이때 진짜 찍는 거 몰랐어?
네, 오빠는 항상 저런 말 저한테 하니까.
이번에 엘리스 잭팟이라는 앨범의 인트로 곡을 저희가 작업하게 되었는데요. 기존에 했던 스타일과는 다른 느낌으로 좀 파워풀하고 약간 틴 크러쉬 같은 느낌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번 앨범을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이때 저 진짜 놀랬거든요.
머릿속으로 지금 정리를 다 해놨었는데 막상 노래 틀고 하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안 나오냐.
저희 계속 마킹했었잖아요.
이 부분이 정리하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 저는 이제 표현하고 싶은 동작들이 있는데 정리가 안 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몸이 하긴 해야 되는데.
아이씨.
괜찮을 것 같은데?
적응을 해야겠어요.
역시 해리 멋있어. 찍었다.
일단 그 부분은 보여주는 부분인데 여기서 뭔가 둘의 케미도 돋보이면서 뭔가 좀 조화로운 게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채정이가 소희의 주의를 돌려주는 제스처를 하면서 소희는 그 안에서 돌면서 회오리가 돌면서 하나로 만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을 조금 표현하고 싶어서 잘 나오더라고요. 그거를 조금 더 살릴 수 있게 이제 또 카메라까지 이렇게 싹 김범 씨가 일단 던져줬어요. 어, 이렇게 하는 건 어때? 했지만 완벽하게 만든 건 저죠.
해리가 오늘 동작이 잘 나오네.
아니면 딴따라따라딴 하고 너는 이렇게 쳐다볼래?
오, 나이스.
아니야, 같은 방향 하고 치는 것만 치고 도는 것만 반대로 보면 돼.
아름아, 다쳤어?
아니, 여기 근육이 좀 아파서.
붕대야?
네, 이게 압박하면 좀 덜 아파가지고 압박하면 음, 저 완전 생활 네.
나도 쌩얼이야.
나도 생얼인데. 지표야, 지표 생얼 보여줘. 아, 한 시 칠 분이야.
네.
시간 진짜 빠르다.
와, 힘이 완전 빨려서 그 뒤에를 못 추겠어. 여기서 힘이 일도 안 나. 거의. 얘들아 화이팅. 선생님이 응원할게. 화이팅. 너넨 할 수 있어.
아!
저는 뭔가 엘리스 친구들도 공백 기간이 너무 길었기 때문에 새로운 마음으로 스타트를 하는 앨범이어서 노래 딱 듣자마자 생각난 건 약간 다시 돌아온 여왕? 제가 헌츠맨이라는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데 거기서 이제 여왕이 두 명이 나와요. 이블퀸이랑 아이스퀸이라는 자매가 나오는데 성향과 성격 자체가 다르지만 이어져 있다는 걸 보면서 기존 멤버였던 소희와 새로 들어온 채정이가 엘리스로 인해서 하나로 이어져 있다는 걸 표현하고 싶었어요. 처음에 보시면 만나는 동작이 있으면서 손을 놓지 않으면 할 수 없는 동작들을 만들어서 약간 대립하는 느낌으로 안무를 하다가 결국에는 같은 안무를 하면서 화려하게 마무리하는 퍼포먼스를 만들어 보았어요.
오. 어, 언니 잘 나와요.
오랜만이죠? 오늘은 엘리스 친구들이 이제 곧 컴백을 하는데 인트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안무를 다 짜고 찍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화장이 지금 보면 조금 진해요. 아,
꽃단장 타임.
죽어야 되지? 어제도 화장을 찍는 거야.
목숨 걸고 찍는 꽃단장 타임.
네. 예. 네.
하면서 다 했대.
암튼 오늘 엘리스 친구들의 인트로 영상을 위해서 안무를 짜서 오늘 이제 찍어서 보내드리려고요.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낼 것입니다. 그쵸, 아름씨?
네, 그렇습니다.
비하인드 컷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좀 기다렸다 와줘요.
자,
셋, 넷. 아니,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정면 봐야 돼, 이거.
네. 어. 하나, 둘, 셋, 넷.
잘.
어, 허리가 좀 많이 아팠어. 제가 허리 이렇게 꺾는 건 진짜 잘하는데 이게 잘못하면 허리가 삐끗할 것 같은 그런 무서운 딱 그 각이 있거든요. 그거 할 때는 조금
아름아 힘들어?
아니요.
혜리는?
힘들어요.
<laughs> 자, 가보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왜 아름아 만족이 안 돼?
네. 아무래도 이렇게 언니를 많이 따라 하려 해도 아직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 더 잘 추고 싶은, 더 소화를 잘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많이 생기는 그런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엘리스 외에도 해야 할 작업이 있었는데 좀 시간이 많이 부족했던 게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아이, 좋은 자세야. 혜린이 만족해?
아니요, 목 상태도 안 좋고 얘도 안 좋고 참 답답합니다. 왜 이렇게 머리를 그렇게 세게 감으려고 했는지.
머리 감다가 그렇게 된 거야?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그 손톱이 어떻게 되는데?
손톱과 손톱과 살 사이로.
힘들어, 아름아?
아니야.
대게 먹으러 가자.
범이 오빠가 뒤에 마무리 멘트 파일이 날라가서 다시 한 번만 찍어달라고 하셨어요.
음, 오케이. 저희는 지금 엘리스 친구들 레슨을 끝내고 연습실로 가는 길이에요. 지금 시간이 보시면 친구들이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끝나고 레슨을 하다 보니까 좀 늦게까지 했는데 갓길에 세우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인트로 편 재밌게 보셨죠? 저희가 진짜 많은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고 지금도 연습실로 돌아가서 또 다른 컨텐츠를 위해서 또 촬영을 하거든요. 이렇게 계속 저희가 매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안녕.
안녕.